기뻐하는 사람은 얼굴에 웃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이 밝습니다. 근데 얼굴이 뭔가 이렇게 어둡고 예, 찡그려져 있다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어디가 아픈 겁니다. 예, 아프면 예, 사람이 아프니까 어쩔 수 없이 표정 관리가 안 되고 또 마음의 근심과 걱정이 있으면 또 표정 관리가 안 됩니다. 어, 사랑을 하면 이뻐진다는 그 대중가요 가사가 있었죠. 사랑을 하면 이뻐집니다. 좀 이렇게 외모가 타고난 외모가 좀 좋지 않아도 사랑을 하면 그 순간 밝고 눈빛이 빛나고 생기가 돋는 거죠. 특히 이십 대 초중반 후반까지 아니면 삼십 대 초반까지 얼굴이 밝아야 됩니다. 그래서 처녀 총각은 얼굴이 밝아야 자기 외모를 어느 정도 커버할 수가 있습니다. 밝고 명랑하면 표정이 좋습니다. 특히 내가 왜 이성에게 이렇게 인기가 없을까? 왜 사람들이 나한테 별로 이렇게 관심과 눈빛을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때는 내 표정을 한번 보셔야 됩니다. 왠지 화가 나 있는 표정, 그죠? 뭐가 심각하게 뭔가 고민하는 표정, 근심과 염려에 이렇게 있으면 사람들이 일단 가까이 안 가고 말도 안 붙이려고 그럽니다. 어, 저도 이렇게 사람들과 지내다 보니까 어떤 사람 한번 말을 붙였다가 아, 이분하고는 좀 말하고 하는 걸 좀 조심해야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를 들면 그냥 농담으로 좀 재밌게 분위기 띄우고 싶어서 유머 감각을 동원했는데 상대방 그거 갖고 화를 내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물론 늘 그런 건 아니고 근데 그때 그 사람의 어떤 기분 상태에, 감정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우리가 이렇게 좀 이렇게 툭툭툭 이렇게 던져볼 때 봐야 됩니다. 어제 제가 이제 치과에 가서 좀 일을 봤는데 그 치과 의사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 치과라고 하는 전문 직종이 아주 정말 삼 디 업종 중에 삼 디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왜 치과 의사가 이렇게 삼 디 업종입니까 했더니 그 권투로 하면 늘 이 잽을 맞는 것 같다는 거예요. 아시죠? 권투할 때 잽을 날리는 거. 어퍼컷이 아닙니다. 그래서 잽을 날리듯이 계속 이게 맞는 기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들 중에서 그, 에, 가장 스트레스 받는 직종 중에 하나가 그 치과 의사인데 여자, 여성들은 산부인과 가는 것보다 더 싫은 게 치과 가는 거라 그럽니다. 여자, 여성들이. 그러니까 이래저래 치과 의사는 아주 정말 힘들다고 하는데, 어, 제가 진료를 받으면서 느낀 게 역시 치과 의사의 그 스트레스는 굉장하겠다 싶었어요. 제가 전에 그 팔십 년대 초에 그 에이즈가 이제 막 유행해서 문제가 될 때 에이즈에 가장 감염 노출된 직종이 뭔가 했더니 치과 의사입니다. 일 위가 치과 의사입니다. 왜 치과 의사가 에이즈에 그 노출될까 했더니 그 치과 하게 되면 입에서 침이 튀고 막 갈고 하다 보면 그 마스크를 쓰더라도 그 튄다는 거예요, 몸에. 그래서 에이즈 감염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거예요. 저도 인정하겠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일을 이제 하는데 자세히 보니까 또 치과 의사를 오랫동안 뭐 삼십 년 이상 하신 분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몸이 이게 기울어져 있습니다. 어깨가. 왜 그러냐 했더니 항상 그 입안을 보려니까 이렇게 들여다보는 것 때문에 이 척추와 목이 이렇게 휘어져 있더라고요. 일종의 그 직업병입니다. 근데 치과 가서 만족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진료 끝나고 나서 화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남의 귀한 치아를 이렇게 해놨나 막 이러가면서 그 치과 의사한테 불만을 토로하면 이 치과 의사는 어, 정말 본인이 신이 아닌 이상 그 어쩔 수 없이 걸려드는 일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내 딴에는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했는데 그 환자가 만족도가 확 낮은 거예요. 심지어는 막 소송도 걸고 문제 삼는다는 거예요. 특별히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시, 하는 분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 어르신들 그 틀니하는 게 상당히 만족도가 떨어진답니다. 그러니까 고가의 비용을 발생시켜서 이제 요즘에 임플란트를 많이 하지만 그 틀니를 하게 되면 그 에이에스가 너무나 많아서 도저히 정말 치과 의사로서 스트레스가 심하고, 심한 경우는 제 후배 치과 의사는 틀니 값을 아예 물어준 적도 있답니다. 그렇게 이제 힘든 그런 업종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이게 어떤 일을 하다가 힘들고 어려우면 내가 하는 일이 제일 힘든 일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어, 난 정말 너무 힘든 일을 선택한 것 같고 어려운 게 많아. 관계에서도 힘들고 여러 가지 어려워. 근데 사실 내 일 바깥에서의 일을 보면 거긴 더 심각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직장 다닐 때 부서별로 좀 이렇게 토론을 하게 되면 가끔 느끼는 게 뭐냐면, 저도 준비를 해갑니다. 우리 부서나 내 부, 에, 하는 일이 힘들어서 좀 이런 거는 좀 보완해주고 좀 도움을 구한다고 해, 준비하고 나갔다가 말도 못 꺼내고 나온 적이 여러 번 있습니다. 왜냐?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건 내 얘기는 꺼내놓으면 사치스러운 거예요. 이건 얘기하면 오히려 욕을 얻어먹는 그런 내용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가끔 만나서 자기 하는 일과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일을 서로 좀 들어보셔야 돼요. 어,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다녀보면 어, 너 그 교회 다니지? 난 이 교회 다녀. 너는 저 교회 다니지? 그럼 우리 한번 얘기 좀 해보자. 그러면 이제 올라오는 이야기가 담임 목사님 이야기가 일단 화두에 올라오겠죠. 그리고 교회 여러 가지 관리나 행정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해요. 특별히 헌금 얘기도 할 거예요. 너네 교회는 이렇게 헌금을 이렇게 강요한다면서 막 그런 것도 있어요. 그죠? 근데 우리 교회는 뭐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써. 이런 교회도 있고. 그래서 교회마다 여러 가지 형편을 서로 이야기하는데 듣고 보면 어느 교회는 좀 너무 심하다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고, 어떤 교회는 좀 편하고 좀 넉넉하다라는 그런 교회도 있습니다. 근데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약간의 차이는 있는데 그게 너무 크면 내부적으로 불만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아, 거기에 비하면 우리 교회는 참 좋은 교회네 이런 생각도 들고, 또 때로는 야, 내가 다니는 교회는 정말 교회는 출석하고 다니지만 거의 뭐 학대수로 다니는 거 아니야? 너무 가혹하게 이렇게 생각도 들게 되는 겁니다. 아닌 게 아니라 제가 요즘 이렇게 외부 사람들하고 얘기하면 꼭 그 얘기를 합니다. 목사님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면서 얘기하는데 그분들이 다 교회를 다니는 분들입니다. 그러면 저도 듣기에 때로는 민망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아, 저는 이제 그러지 말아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렇게는 하지 말아야겠다. 근데 그 교회에 또 사역자들이라든가 그분에서 주요한 임직원들한테 물어보면 또 그분들은 그분들 나름대로의 또 방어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어쩔 수가 없나 봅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고 형편을 모르면 자꾸 이제 겉도는거나 딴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는 아마 그럴 만한 일이 있겠죠. 뭐 잘은 모르겠지만, 하지만 또 보면 보편적이지 않은 상식에 맞지 않을 때는 좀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해는 가지만 아, 이거는 정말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도 하지만 잘은 모릅니다. 왜냐하면 한쪽 이야기만 듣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양쪽 이야기를 다 들으면 모르는데 한쪽 이야기만 들으면 예, 그럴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교회가 어떤 교회였냐면 이 빌립보서는 양이 많지 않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도 파벌이 있었는데 이 교회도 파벌이 있어갖고 서로 교회 와갖고 서로 중상모략하고 시간만 나면 그냥 그 어떤 집사, 어떤 권사, 어떤 목회자 막 해가면서 막 이야기를 하는데 도저히 이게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예. 당사자들은 너무 힘들고 또 교회에서 그 빌립보 교회 담임 목사는 더 미칠 지경이 있지 않습니까? 누구 편들을 수도 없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 교회가 정말 어, 어수선하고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다가 이 빌립보 교회가 얼마나 힘들었냐면 외부로부터 오는 핍박이 또 심했습니다. 정치적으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사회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입장이었죠. 그러니까 외환내후란 말 있지 않습니까? 바깥으로 안으로 그냥 힘든 교회가 이 빌립보 교회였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라도 일치단결해서 뭔가 잘 돼야 되는데 교회는 교회대로 갈라져 있고 바깥에서 그 교회에 대한 평가나 핍박은 심하고 이 일이 초대교회에도 있었습니다. 지금도 교회마다 있을 수 있고요. 앞으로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나 뭐 지금 교회나 교회는 늘 그런 일에 시들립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에다 편지에다 뭐라고 했냐면 오늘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교회가 어렵고 힘들고 그 안에 싸움이 있고 심지어는 고소고발 사건이 교회 안에서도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라고요? 기뻐하라는 겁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는 기뻐하라는 거예요. 왜? 교회만 가면 우울해요. 혹시 여러분 느껴보신 적 있습니까? 교회 안 가고 집에 있을 때는 편안하고 얼굴이 밝은데 이 교회만 가면 우울한 거예요. 교회만 가면 사람이 축 처지고 무기력해지는 거예요. 저 그런 경험 해봤어요. 제가 목사지만 목사 되기 전에도 교회 가면 그냥 힘이 없는 거예요.
아, 힘을 얻어서 일주일을 살아야 되는데 말씀 붙잡고 교회 가면 힘이 없어지는 거예요. 뭔가 이렇게 좀 불편한 거예요. 어색한 거예요. 사람들은 불편하고 어색하면 그 자리에 안 갈라 그래요. 처음에 몇 번 강요해서 강제로 이끌림에서 가지만 나중에는 안 갑니다. 자녀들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고등학생 때까지는 손잡고 끌고 오지만 이제 청년이 돼서 주민등록증 나오면요, 아, 그렇게 안 됩니다. 왜냐? 그 전까지는 어색하지만 부모님 손에 이끌려서 왔단 말이에요. 억지를 해도. 근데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할까요? 자유가 지워지면 그 다음부터는 아이, 엄마 아빠 갔다 오세요. 저는 안 갈게요. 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뭐 그 전에 한 단계가 있습니다. 저 인터넷 예배 드릴 테니까요. 다녀오시라고. 뭐 이렇게 하면서 슬슬 빠지기 시작하면 어떻게 돼요? 쭉 빠져버리는 거예요. 학교도 개근한 사람은 정말 계속 개근을 해요. 왜냐? 안 빠지거든요. 근데 한번 학교는 빠지면 그 다음부터는 계속 이렇게 빠지는 것에 대한 그 뭔가 책임이라든가 의무감이 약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지금은 없어졌지만 개근상을 줬습니다. 왜? 학교에 잘 안 오니까. 심지어는 시골에서 농사 짓 때는 부모님이 농번기 때는 학교 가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저희 때 그렇게 들었습니다. 왜 학교 안 오냐 했더니 부모님이 아예 선생님한테 대놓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일이 얼마나 많은지 지금 고양이한테도 손을 벌려야 할 그 농사일에 학교 가면 안 되니 학교 가지 말고 이 농번기 때는 학교 가지 말고 농사 짓는데 도와달라고. 그러니까 선생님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너무 절실하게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왜? 농사를 지어야 학교에 등록금, 월사금이라 그러죠. 월사금을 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사람들한테 어떻게 하냐 해가지고 학교 선생님하고 부모하고 갈등을 일으키는 거예요. 지금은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근데 그런 비슷한 경우는 지금도 있을 수 있습니다. 목사님 오늘 하루만 봐주세요. 왜요? 예, 오늘 가서 일하면 보통 때보다 세 배 정도의 예, 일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한 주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한번 그게 되면 그게 반복됩니다. 반복되고 나중에는 그냥 쭉 미끄러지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살면서 유혹을 잘 물리쳐야 됩니다. 성공하고 사회적으로 이렇게 덕망이 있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자기 절제 기능이 있으면서 그거를 끊어낼 줄 아는 사람이에요. 성령의 그 아홉 가지 열매 중에 하나가 뭡니까? 오래 참음과 절제가 있습니다. 앞에 뭐 사랑과 희락 이거 다 뭐 누구나 좋아하는 거죠. 하지만 이 참는다는 거, 절제한다는 건 굉장히 불편합니다. 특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절제하라 그러면 아주 싫습니다. 근데 자꾸 이게 절제하라고 옆에서 이야기하면 좀 그거를 의미 부여를 해야 됩니다. 그걸 의미 부여 안 하면 망가지고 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교회도 보면 항상 즐겁고 기쁨으로 식사 교제도 하고 차 마시면서 교제도 하지만 어떤 면에서는 상당히 불편합니다. 어렵습니다. 하지만 정말 영적 맷집이 있는 사람은 그걸 잘 극복해 나갑니다.
그리고 리더로서의 맡은 바 직분을 잘 감당해 나갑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어느 모임이나 조직에 가면 피스메이커로서 분위기를 띄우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분위기를 완전히 그냥 주저앉히는 분들입니까? 예, 당연코 저는 분위기를 좀 띄우는 사람입니다. 농담도 잘하고, 예, 좀 그냥 좀 넋스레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참 좋다고 그래요. 편하다고. 예, 그래서 제가 가면 이렇게 경직된 분위기를 풀어주는, 저는 피스메이커라고 이렇게 하고 하는데 어떤 분은 그걸 싫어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지 말아달라는 거예요. 왜냐? 예. 뭐 하면서 사람들마다, 그러니까 열 명의 사람이 있으면 일곱 명은 오케이 좋습니다 하지만 두세 명은 어떻게 해요? 아, 그거 안 좋습니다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분위기를 잘 파악하면서 해야지, 이 분위기 파악 잘 못하면 정말 이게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살면서 참 눈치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센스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참 이 설교 시간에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우리 김찬영 청년이 여기 있지 않습니까? 예, 제 아내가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는 김찬영이가 둘이 있는데 그 큰 김찬영이 있고 작은 김찬영이 있다고. 미안해요. 예, 사람을 놓고 디스해서. 근데 그게 왜 그러냐 했더니 죄, 죄송합니다. 욕, 욕하지 마세요. 둘 다 다 눈치가 없다는 거예요. <laughs> 예. 근데 뭐 청년은 청년대로 기분 나쁘지만 저는 더 기분 나쁘잖아요. 명색이 목사고는 뭐 좀 하는데 왜 나보고 눈치가 없다 그러나 했더니, 근데 저는 제 딴에는 눈치 있게 막 하는데 사람들은 눈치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걸 한 사람한테만 들은 게 아니라 여러 사람한테 들었어, 저는. 그 뭐예요? 그건 정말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한번 아주 의미 부여해가지고 그걸 집중해서 한번 연구 좀 해봐야 돼요. 왜 눈치가 없다 그럴까? 눈치가 없다는 건 상황 파악을 잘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더 말하면 국어 시간에 말하면 주제 파악을 못하는 거예요. 이 국어 시간에 주제 파악을 못하면 국어 점수가 잘 안 나옵니다. 이 국어 점수가 뭐예요? 문해력을 보는 거 아닙니까? 제가 어디서 공문이 오면 그 공문을 제 아내한테 보여줍니다. 이 공문에 무슨 내용으로 나한테 공문을 보낸 거냐 그러면 제 아내가 얘기해 줍니다. 이거 이런 이런 내용이냐고. 어, 그런 거냐고. 예, 제 며느리 여기 앉아 있는데 가끔 이렇게 며느리한테도 물어봅니다. 나한테 카톡이 왔는데 이게 무슨 뜻으로 왔냐고 물어보면, 아버님 이건 이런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서 제 아내가 꼭 한마디 합니다. 어떻게 그 머리 갖고 공부를 했냐고. 어, 그렇지. 공부를 하려면 이게 좀 독해력, 문해력이 있어야 이 문장을 읽으면 이 문장에서 뜻하는 바가 무슨 뜻인지 알고 행간을 읽어내는 거 아닙니까? 네. 이런 사람이 지금 성경 말씀 갖고 설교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문해력이 별로 좋지도 않은 사람이. 저보다 문해력 좋은 분들이 여기 앉아 계시다는 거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쩌다가 이렇게 됐나. 근데 제가 그럴 때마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예, 문해력 안 좋은 내가 공부하려고 하니 얼마나 고생을 했겠냐고. 그렇지 않습니까? 예, 문해력이 없는, 읽어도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겠는 그런 사람이 공부를 하려니까 얼마나 에너지를 집중해야 그걸 하겠습니까? 예, 근데 문해력이 좋으신 분들은 공부 안 하고 문해력이 나쁜 사람은 저는 열심히 공부했다는 거 차이예요. 노력했다는 차이예요. 그 차이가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차라리 문해력이 좀 나쁘고 없고 독해력도 안 좋고 주제 파악도 못해도 어떻게 해요? 계속 노력하고 노력하고 노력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그걸 잘하는 사람보다 더 실력과 능력이 월등하게 높아진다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이렇게 나가서 바깥 사람들하고 이야기해보면 교회 안 다니고 신앙생활 안 하는데 성경을 잘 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말 성경을 잘 알더라고요. 어떤 데는 제가 그분들 말 듣고 깨달을 정도예요. 근데 교회는 안 나가요. 뭐 신앙생활에 관련된 것도 안 해요. 근데 아는 건 많이 알아요. 하지만 그는 예배도 하지 않고 기도도 하지 않고 찬송하지도 않아요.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고 예배하는 가운데 임하시는데 그 사람은 그건 없어요. 그러니까 성경은 잘 알 수 있어요. 독해력이 좋으니까, 문해력이 좋으니까 읽으면 무슨 말인지 알고 또 자료 찾아보면 잘 알아요. 그 안, 그 안에 뭐가 없다고요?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와 역사하심이 없다는 게 문제예요. 좀 문해력 없을 수 있, 예, 있을 수 있어요. 주제 파악 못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면 그 일이 다 가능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혜의 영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라고 해요? 성경을 많이 읽어라. 그러지 않고 뭐 어떻게 해요? 성령을 받으라는 거예요. 성령을 받. 이 성령을 안 받으면요, 항상 기뻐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게 안 됩니다. 왜? 논리가 있거든요. 아, 기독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불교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게 얘기하고 잘 알아요. 문제는 뭐예요? 성령의 임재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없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제가 만나는 사람들 중에 연세가 육십 대가 넘었는데도 교회 안 다니고 어머니가 권사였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어머니가 권사였으면 꽤 높은 직분 아닙니까, 여성으로서? 근데 딸이 육십이 넘도록 교회를 안 다녀요. 근데 교회는 또 알아요. 문제는 뭐냐? 예수님을 못 만난 거예요. 그 따님들은, 자녀들은. 그러니까 교회에 대해서는 잘 아는데 진정 예수를 못 만났으니 늘 겉도는 거죠. 제가 늘 비유 드는 게 있지 않습니까? 자동차 시동을 걸었습니다. 엔진 시동을 걸었는데 그냥 가만히 있죠, 자동차. 근데 어떻게 해요? 기어 변속을 해야 되죠. 기어를 넣어야 되죠. 예. 오토로 된 그 자동차 있죠. 그건 어떻게 해요? D라고 하는 드라이브에 갖다 놔야 자동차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전에는 그냥 시동만 걸려 있을 뿐이지, 동력만 있을 뿐이지 그게 안 되는 거죠. 다시 얘기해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드라이브에 안 놓으면 영적 파워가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그 자리에 있고 매연만 뿜어내는 거예요. 매연. 그죠? 그 저나 여러분이나 드라이브에 어떻습니까? 변속 기어를 놔야 되는 거예요. 때로는 힘들 때는 어떻게 해요? 좀 더 예, 기어 변속을 통해서 힘을 얻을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동차 기어 변속 안 해놓고 악셀레이터만 밟으면 엔진 회전수는 올라갑니다. 쫙 올라가는데 뭐예요? 자동차가 안 움직인다는 게 문제예요. 성령을 받지 않으면 여러분들 신앙생활 굉장히 힘듭니다. 그냥 떠밀려서 억지로 그렇습니다. 교회는 어느 교회나 어느 시대에나 항상 어려움과 고난과 시련이 있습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도하는 삶은 어떨까요? 신앙인에 있어서 성령의 그 은혜가 있으셔야 됩니다. 물론 믿음으로 나가야 되겠죠. 근데 이와 같이 비슷한 말씀의 병행을 이루고 있는 말씀이 데살로니가 전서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죠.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제가 말씀을 읽어, 읽어드립니다. 삼가 누가 누구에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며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악을 악으로 갚는 사람한테 그렇게 하지 말라고 권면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교회나 이 빌립보 교회의 공통점이 뭘까요? 둘 다 다 문제가 많은 교회였습니다. 문제가 많아갖고 교회 안에 갈등이 있고 서로 미움이 있고 그러다가 또 교회도 떠나고 뭐 이런 일들이 막 있었던 교회가 이 데살로니가 교회예요. 빌립보 교회입니다. 사람이 모이면 나와 뜻이 맞는 코드, 성향과 이렇게 맞는 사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있는 만큼 또 반대 사람도 있습니다. 커피집에 커피 마시더라도 어떤 분은 아메리카노 따뜻한 것만 딱 주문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그렇습니다. 또 어떤 분은 꼭 겨울 그 엄동설한 영하 십 도의 날씨에도 예, 얼죽아라 그러더라고요. 얼어 죽어도 아이, 아이스 어, 아메리카노 그걸 죽여서 얼죽아 이거 하는 사람도 있어요. 또 어떤 분은 어디 가든지 그 달달한 커피를 좋아해서 예, 카라멜 미끼아또입니까? 그거를 주문하는 사람입니다. 늘 그것만 주문해요.
또 어떤 분은 커피하면 라떼라고 하면서 또 라떼만 또 먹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제 서로 그걸 인정하면 참 편한데, 어, 저 사람 어떻게 저렇게 마실지 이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커피의 원조는 그냥 아메리카노 따뜻한 게 진짜 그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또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 아메리카노는 너무 써. 나한테 안 맞아. 위에 부담스러워. 거기에 좀 우유를 넣은 라떼가 좋을 것 같아. 이렇게 나오지 않겠습니까? 제가 개인적인 이야기지만 제가 에스프레소를 먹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그 에스프레소를 먹으면 그 분위기가 갑자기 싸해집니다. 다 아메리카노 성에서 이게 주문이 됐는데 한 사람이 제가 에스프레소 딱 해버리면 사람들이 이렇게 다시 한번 쳐다봅니다. 그 쓴 거, 그 독한 걸 어떻게 먹냐고 얘기하면 제가 이제 나름대로 설명을 좀 하는 편인데, 목사님들 모인 사이에서 제가 커피 마실 때 제가 에스프레소를 이렇게 주문해서 먹었더니 목사님들이 오, 윤 목사 독하네 그러더라고요. 뭐 독하긴 뭐, 제가 이제 농담삼아 하는 말 있죠. 이 사약같이 쓴 에스프레소를 먹으면서 저는 날마다 죽노라 하면서 마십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에스프레소는 거의 사약 수준 같아요. 얼마나 쓴지 정말 이건 정말 이게 비호감이에요. 이거 아무나 먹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 먹을 때마다 성질 죽이고 <laughs> 그죠? 이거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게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또 한편 아무리 음식이 맛이 없고 달지 않아도요, 그 에스프레소 먹고 나서 다른 거 먹으면 다 맛있어요. 워낙 쓴 걸 먹어놨기 때문에 웬만한 거는 예, 그거 못 느껴요. 심지어는 에스프레소 자꾸 먹다 보면요, 그 일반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먹으면 어떤 줄 아십니까? 숭늉 같아요. 숭늉. 이게 사람의 감각이 그래요. 그 사람의 그 감각은 사람마다 다 달라요. 어떤 분은 청양고추를 좋아서 이 청양고추에 아주 고추장에 찍어 먹는 것을 아주 즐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청양고추 먹으면 그날 하루 못 삽니다. 너무 힘들어서. 우리 교회 옥상에도 지금 고추를 다 뽑았는데 남아있는 게 청양고추만 남았으니까 청양고추를 즐기시는 분들은 좀 따다 드시면 좋습니다. 저도 청양고추는 잘 안 먹는데 참 좋을 때가 있었는데 그 오뎅을 이렇게 끓여서 먹을 때는 청양고추 조금 들어가는 게 아주 괜찮습니다. 제 아내가 그 오뎅국을 잘 끓여줍니다. 그래서 제가 그 오뎅국을 먹을 때마다 그 청양고추 몇 조각이 그렇게 그 밍밍한 그 오뎅국이 참 좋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보면 이렇게 필요할 때 너무 참 좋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저렇게 먹는 사람들을 우리는 인정을 해야 되지, 오, 저 사람 뭐 정말 세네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그분은 그분대로의 삶이 있고 그걸 느낄 수 있고 체질이나 몸이 그걸 감당할 수 있는 사람들이죠. 또 한 가지 이야기하고 마치겠습니다. 이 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이렇게 사회에 나가서 보면 이게 술자리가 좀 있더라고요. 술을 이렇게 주지 않습니까? 받으라고 그러면 저 술을 안 먹습니다 그럽니다. 그러면 갑자기 또 분위기가 싸해지는데, 어, 뭐 목사님이시고 교회 다니시고 그래서 안 드시는 겁니까? 그러면 물론 그것도 있지만 두 번째, 저는 술을 먹으면 너무 몸에 안 받습니다. 일단 술을 먹으면 피부에 두드러기가 납니다. 붉은 반점에 두드러기가.
참 좋은 체질 아닙니까? 예, 두드러기가 나고 두통이 생깁니다. 머리가 아픕니다. 그리고 또 개인적인 얘기긴 한데 기분이 나쁩니다. 왠지 기분, 어떤 분은 술 한잔 들어가면 기분이 좋다 그러는데 저는 기분이 몹시 나쁩니다. 근데 더 기-, 나쁜 건 뭔지 아세요? 술을 먹으면서 좀 강대상에 할 말은 아니에요. 전 설사를 합니다. 그러니까 체질적으로 술이 안 맞는 사람입니다. 한 잔도 싫습니다. 그리고 술 냄새를 맡으면 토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 정도면 뭐 술 거의 안 먹는 사람입니다. 못 먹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앙생활이 딱 좋은 그런 분위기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또 마시는 분들은 마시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 갖고서 이렇게 뭐라 특별히 얘기하고 싶지는 않아요. 이제는. 과거는 근데. 다만 이제 건강상에 이제 그 술은 이제 뭐 여러 가지 안 좋은 그 부정적인 게 많아서 이제 권면하지만 어쩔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어떻게 보면 작은 일입니다. 근데 진짜 중요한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목하게 잘 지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서로 사랑하고 관용하고 베푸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봐요. 대학 다닐 때 공부 잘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대학에서 학점으로 치면 오래 일 맞아서 졸업한 아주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제가 보기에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대학에서 교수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분들은 목사하면 더 안 됩니다. 왜냐? 그렇지 못한 사람을 잘 이해하기 어려워해요. 물론 꼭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해심이 많고 배려를 잘하는 분도 있는데 제가 만난 상당수는 꼼꼼하고 치밀한 사람들은 이제 목회자나 뭐 가리키는 위치에 있는 사람 하면 안 돼요. 왜? 실수하고 잘못한 걸 잘 용납을 못해요. 나는 꼼꼼하고 치밀한데 왜 저 사람은 자꾸 덜렁대냐는 거예요. 왜 하는 일이 저렇게 대충대충 넘어가냐는 거예요. 왜 귀찮아하냐는 거예요. 말이 맞거든요. 근데 사람마다 다 달라요. 정말 다 달라요. 사람도 하나의 그 생태계에서 보면 그 다름을 인정해야 돼요. 우리 한번 옆에 계신 분들하고 권면할까요? 당신의 다른 면을 인정합니다. 예, 그걸 인정하셔야 돼요. 근데 우리는 그걸 인정하려고 하지 않고 굉장히 싫어하고 그것 때문에 갈등이 생겼던 게 빌립보 교회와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물론 긍정적으로 좋은 쪽으로 하면 참 좋지만 나쁜 쪽일 때는 정말 이거 심각한 문제이기도 해요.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그 예수님의 말씀, 성령의 말씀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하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와 생각과 뜻이 다른 사람, 나를 미워하는 사람, 심지어는 그 사람한테 손을 먼저 내밀고 악수하고 그에게 잠깐의 대화와 함께 선물까지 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나 이 사람은 정말 그리스도인의 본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렇게 말한 저도 그걸 잘 못합니다. 정말 못합니다.
저도 이걸 못하면서 이런 걸 이제 해보라고, 이렇게 해보라고 이 권면하는 제 자신이 위선자 같습니다. 정말 위선자 같습니다. 부끄럽습니다. 하지만 노력은 하는 편입니다. 물론 상대방이 회개하고 돌아오고 그걸 인정하면 더 좋은데 그렇지 않더라도 그걸 잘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